안녕하세요. 봄빛타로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여전히 카페 준비로 바쁜 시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좀 자주 못 올려서 정말 많이 많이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인 만큼 어떤 주제 영상을 올릴까 정말 많이 고민해 보았는데요. 최근에 가장 많은 상담 주제로 들어온 것 중에 하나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 사람 후폭풍 왔을까라는 주제로 리딩해 보려고 해요. 헤어지고 막 너무 힘든 시간 보내시는 분들도 많고 헤어진 지도 꽤 시간이 흘렀는데도 잊지 못하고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4장의 카드 중에서 여러분과 그 사람의 이야기가 담긴 느낌이 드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언제나 그렇듯이 번호는 랜덤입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카드 앞면도 보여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자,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가 담긴 카드 다 고르셨으면 1번 카드 먼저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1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해 볼게요. 자, 그 사람은 나와 헤어지고 지금 과연 후폭풍이 왔을까? 아니면 후폭풍이 왔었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리딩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위에 있는 세 장의 카드는 여러분이 헤어졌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제가 셔플해 본 거예요. 여러분은 아마 좀 조심스럽게 시작을 했던 관계셨을 것 같고, 조심스럽게 시작하고 굉장히 그냥 스무스하게 관계를 맺어 오셨고, 일과 사랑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균형을 잘 맞추면서 만나 오셨을 텐데, 그냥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막 폭풍 같은 그런 감정이라기보다는 잔잔한 감정으로 많이 이렇게 진행되는 관계셨을 것 같고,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 한 분의 그런 권태기? 그런 게 와서, 권태기 같은 게 와서 조금 멀어진 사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카드상으로는 아마 상대방 분 쪽에서 권태기가 왔거나 이 관계에 대한 어떤 설렘이나 뭐 다른 그런 걸 느끼지 못해서 좀 멀어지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과 이렇게 멀어진 그 사람, 그러면 헤어졌을 당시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는 카드로 그 밑에 세 장의 카드를 셔플해봤어요. 자, 헤어졌을 당시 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헤어지셨을 당시에 그 사람은 이런 잠깐 좀 재미없고 약간 재미없다기보다는 뭔가 좀 권태기가 왔던 그런 사이에서 벗어나서 좀 자유롭다는 생각도 하셨고 좀 홀가분하다는 생각도 하셨고, 또 반면 과연 이게 맞는 건가? 그렇다고 이렇게 헤어지는 게 맞는 건가? 라는 고민도 하셨지만 결국에는 그래, 이 관계는 끝내는 게 맞아 라고 스스로 잘 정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헤어졌을 당시에는. 그래서 그렇게 아마 여러분이 보시기에 나는 너무너무 힘든데 왜 쟤는 저렇게 힘들지 않은 건지, 잘 지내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대방 분은 헤어졌을 당시 좀 잘 지내셨던 것 같아요. 혼자 스스로 감정 정리도 잘 하셨던 것 같고, 아무래도 권태기가 와서 헤어졌기 때문에 막 저밀 듯한 아픔이나 이런 걸 느끼셨다기보다는 그냥 아, 좀 헤어지는 게 맞나라는 고민은 하셨지만 그래도 그냥 잘 마무리했다. 그래, 그냥 여기까지였나 보다. 여기까지가 맞았나 보다 하고 스스로 잘 마무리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정말 막 괘씸할 정도로 쟤는 저렇게 잘 지내는 것 같고 난 나만 힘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제죠. 그러고 나서 이 사람 후폭풍이 왔을까라는 주제로 한번 밑에 세 장의 카드를 셔플해 봤어요. 그래, 이렇게 잘 지냈고 잘 마무리했다고 이 만남의 끝을 잘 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은 그런데 후폭풍이 왔네요. 예, 왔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현재도 갈등하고 계신 것 같고 후폭풍이 반드시 왔다고 볼 수 있는 카드들이에요. 그렇게 잘 마무리했다, 여기까지였다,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가 좋았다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뭔가가 자꾸 찜찜함이 남으셨던 거예요.
마음에 뭔가 개운치가 않은 거예요. 시간이 흐를수록. 이 관계에서 자꾸 이 두 개의 칼을 놓고 왔잖아요. 다 갖고 오지 못한 거예요. 이 관계에 대한 어떤 생각, 이 관계에 대한 어떤 마무리, 이거를 자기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칼 두 개를 놓고 온 것처럼 뭔가 자꾸 뒤가 찜찜해. 그런 마음이 계속 들면서 옛날에 그래도 좋았던 그 감정들이 또 막 살아나시면서 지금은 굉장히 후폭풍이 좀 진하게 왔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 많이 이게 달카드거든요. 달카드라는 거는 어떤 개운치 못한 상황에 대한 고민, 개운치 못한 상황에 대한 어떤 흔들림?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나와요. 그래서 지금 그분은 후폭풍이 왔고 자기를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분의 감정이 조금 더 많이, 옛날에 좋았던 감정이 더 많이 솟아오르면서 좀 아쉬움과 후폭풍이 오기는 확실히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뽑은 조언 카드에서도 No need to worry가 나와서 걱정할 필요 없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아, 쟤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쟤는 왜 이렇게 잘 지내는 거야 하고 막 괘씸하셨을 테지만 지금 현재 와서는 여러분이 그런 생각할 필요 없이 그 사람 또한 후폭풍이 왔다. 힘든 상황이 마음적으로 조금 힘들기는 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미련이나 아쉬움이 남아서 보시는 분이 더 많을 테니까 그러면 그 사람 혹시라도 이런 후폭풍이 왔으니까 연락이 올까요? 라는 주제로 한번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자, 연락 오실 것 같아요. 연락 오실 것 같고 좋았던 시절이 너무 그립기 때문에 흔들리시다가 연락 오실 것 같은 그런 카드가 간단히 좀 왔거든요. 연락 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결과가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우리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 사람 나와 헤어지고 과연 후폭풍이 왔을까라는 주제로 뽑아본 카드들이에요. 우선 위에 세 장은 여러분들이 그분과 헤어졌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면서 뽑은 카드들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은 정말 조심스럽게 또 뜨겁게 시작을 하셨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미래까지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진지한 관계셨을 것 같은데, 타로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 정말 갑작스런 어떤 사건, 갑작스런 어떤 상황, 갑작스런 어떤 이유로 인해서 갑자기 정말 마음 정리할 상황이나 그런 시간도 없이 헤어지신 그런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헤어지신 분들은 마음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헤어지셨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세요. 네. 너무너무 힘들어하시고 특히나 이렇게 결혼이나 앞으로 미래까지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번 분들 같은 경우는 헤어지고 정말 제대로 생활을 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 세 장의 카드만 봐도. 이 세 장의 카드는 제너럴이라 어떤 상황에서 누가 어떻게 이별을 말했고 이런 것까지는 세세하게 제가 지금 셔플해 볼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이번 분들의 상대방의 어떤 잘못, 상대방의 이유, 상대방의 어떤 이유로 인해서 헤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2번 분들의 이유라기보다는 상대방 이유로. 그래서 우리 2번 분들과 헤어졌을 때 그럼 상대방 분은 어떤 마음이셨을지 헤어졌을 당시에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를 밑에 세 장의 카드로 셔플해 봤어요. 이분은 헤어졌을 당시에 굉장히 무기력하셨고 어떻게든 일로써 잊어보려 하셨고 하지만 미련 한가득 남기고 어쨌든 마음을 정리하신 걸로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 카드 6장으로 봐서는 아마 이번 분들의 이유가 아니라 상대방 분의 이유가 맞는 것 같거든요. 상대방 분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이별을 하셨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도 어떻게 해봐야지, 어떻게 손 써봐야지 어떤 생각도 하지 못하신 채 그냥 어떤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그냥 돌아서신 걸로 보이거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인해 마음 정리를 하신 걸로 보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헤어지시고 이번 분들도 힘드셨겠지만 상대방 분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상대방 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과연 이 관계에 대한 후폭풍이 오셨는지 한번 이 세 장의 카드로 셔플을 해봤어요. 네, 상대방 분 물론 두 분의 관계에 대한 생각은 엄청나게 많이 하세요. 아, 우리 이랬었지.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아직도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그걸 자꾸 rewind 해보시면서 돌아보고 계시긴 하세요. 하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좀 마음 정리를 좀 잘 하셨는지 그래도 좀 사회생활도 잘 하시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시고 하면서 막 처음 그 힘들었던 그 마음보다는 지금 좀 많이 정리하신 것 같고, 또 결론적으로 소드 카드가 나와서 이 관계에 대한 결론을 좀 단호하게 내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후폭풍이 안 왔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걸로 인해서 막 이 관계 이때처럼 헤어질 당시처럼 미련이 막 한가득 남아서 이렇게 지내시진 않는 것 같거든요. 어쨌든 마무리를 조금 하신 것 같아요. 마음상에서 이번 분의 상대방 분들은 후폭풍이 왔냐 하면 왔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카드들이 나와서 이분은 좀 마음 정리를 잘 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자기 생활을 잘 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그러면 연락을 올까요? 그래도 연락을 올까요? 라는 카드로 제가 한번 추가 카드를 뽑아보겠는데 연락이 이런 상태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안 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뽑아볼게요. 추가 카드로. 자, 우리 이번 분 상대방 분 이렇게 마음 정리 좀 잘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떤 상황이실까요? 연락하실까요? 추가 카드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 조금 흔들렸어요. 흔들렸던 상황이 있었고 흔들렸던 마음도 있었고 물론 많이 이 관계에 대해서 생각 많이 하셨지만 뭐 따로 연락을 해야겠다, 액션을 취해야겠다 이런 상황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냥 일 열심히 하시면서 그냥 액션 취하시지 않고 이 관계 그냥 마무리 지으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까 이번 분들의 조언 카드에서 왜 용서 카드가 나왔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카드 전체적인, 그러니까 제너럴이라서 제가 막 100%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카드 전체적인 분위기가 상대방의 잘못으로 인해서 좀 갑작스러운 이별을 하셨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번 분들도 상대방 분도 많이 힘든 시간 보내셨을 거예요. 근데 상대방 분은 조금 그래도 마음 정리를 잘 하셨을 것 같고 이번 분들께 조언 카드 엔젤 앤서는 용서하고, 그러니까 모든 과거에 대한 용서, 그 사람에 대한 용서, 그러면서 미련을 조금 놓으시고 이번 분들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아무래도 조언을 해주는 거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좀 연락이 올 거예요, 재회할 거예요 이러면 좋겠지만 그런 카드가 아니라서 저도 마음이 좀 아픈데, 카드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2번 분들은 2번 분들의 생활을 더 멋지게 하시면 어떨까? 카드의 분위기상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2번 카드 고르신 분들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3번 분들 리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 나와 헤어진 다음에 후폭풍이 왔을까라고 제가 셔플을 해봤어요. 우선 첫 번째 이게 위에 있는 세 장의 카드는 여러분과 상대방 분이 헤어졌을 당시의 상황에 대한 생각을 하고 제가 뽑은 카드예요. 제가 딱 세 장의 카드를 딱 뒤집자마자 들은 생각은 3번 분들 힘드셨겠다. 3번 분들 마음고생 많으셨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3번 분들 굉장히 많이 참으셨을 것 같고 굉장히 많이 배려하셨을 것 같고 정말 인내심에 인내심을 막 발휘하면서 이 관계를 그래도 끊지 않고 유지하려고 하셨는데 상대방이 약간 3번 분들 어장관리하듯이 그렇게 막 확실한 막 안정감이나 막 내 사람이다 이런 막 확신을 주지 않고 약간 좀 애매하게 막 그런 관계를 이어오다가 헤어지신 관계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3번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인내심을 발휘하면서 이 관계를 유지하려 하셨지만 결국은 상대방의 이런 진지하지 못한 태도, 상대방의 어장관리하는 태도, 상대방의 그 확신을 주지 않는 불안한 그런 것 때문에 이별을 하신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아무래도 3번 분이 이별을 먼저 말씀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런 상대방의 불안한 행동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멀어졌을 것 같기도 해요. 제너럴이라 제가 뭐 어떤 게 딱 맞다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렇게 해서 헤어지신 분들 같고, 자, 그래서 이 밑에 세 장의 카드는 그러면 헤어졌을 당시 상대방은 어떤 마음이었을지 어떤 생각을 했을지 하고 생각하고 제가 셔플을 해봤어요. 아오, 상대방 분이 좋아하지 않은 건 아니네요. 근데 상대방 분 3번 분을 좋아했고 좋아하는 마음이 확실히 있기는 했어요. 애정적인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왜 내가 우리 관계가 이렇게 헤어져야 되는 건지에 대한 스스로의 의문점을 가지면서 좀 억울해하시기도 했고, 하지만 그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는 바람기, 약간의 바람기, 가지고 있는 확신을 주지 못하는 약간의 좀 흘리는 태도 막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사람 그냥 그때도 아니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아니 내가 뭐 어떻게 했다고 하면서 그런 생각을 조금 억울해하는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이런 관계가 있을 수도 있지, 나는 잘 쌓아온 것 같은데 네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런 상대방분 그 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럼 과연 이 이별에 대한 후폭풍이 왔는지 생각하고 세 장의 카드를 셔플해 봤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 분이 자신의 태도에 대해서 약간은 반성을 하신 것 같아요. 3번이 그래도 나한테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3번만한 사람이 없었구나. 아, 정말 그때 그게 컵이 귀한 거였는데 그 감정이 귀한 것들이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하고 약간의 반성은 하셨어요. 그런데 그래서 돌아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는 하세요. 돌아오고 싶다. 다시 너한테 오고 싶다. 나 많이 후폭풍 왔어. 그때 내 행동들 너가 힘들게 했던 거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라고 어떻게 보면 조금 다시 액션을 취해서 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왜 자꾸 저는 찜찜하죠? 온다고 받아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뭔지 모르겠는데 조언 카드 때문에 그럴까요? 왜 let go라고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다시 재회를 하신다고 해서 그 사람 다시 후폭풍이 와서 여러분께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다시 여러분들이 좀 힘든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좀, 한번 제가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연락이 오냐 안 오냐가, 연락은 올 것 같거든요. 오실 것 같거든요. 올 것 같은데 이게 연락이 오냐 안 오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자꾸 저는 자꾸 찜찜하지? 추가 카드로 한번 3번 분들의 상황 볼게요. 확실히 연락은 올 것 같아요. 후폭풍이 확실히 왔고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고 올 것 같은데 연락도 올 것 같은데 이 세 번째 카드가 좀 Unchained가 제가 좀 걸려요. 다시 여러분들이 예전에 그 인내심을 발휘하던 상황으로 돌아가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 엔젤 앤서가 말해주는 것처럼 let go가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연락이 오신 거나 또 뭐 액션이 온다고 해서 덥석 잡지 마시고 이 사람이 그때 우리가 헤어짐의 이유였던 그런 태도들을 정말 바꿨는지, 정말 반성을 했는지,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는지를 한번 깊이 고려해 보시고 다시 그 만남을 하시던지 아니면 끊어내시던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제 촉이 연락이 올 거예요. 너무 축하드려요. 이렇게 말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다시 관계를 시작하신다 한들 다시 또 이 관계가 반복이 될 것 같아서 조금 3번 분들은 신중하게 그 사람이 정말 바뀌어서 왔는지 다시 그런 태도 보이지 않을 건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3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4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와 헤어진 다음 그 사람 후폭풍이 왔을까라는 주제로 뽑아본 카드예요. 위에 있는 세 장은 여러분들이 헤어졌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뽑아보았어요. 여러분들은 아마 굉장히 힘들게 이 관계를 시작하셨던 것 같고, 만나시는 과정 중에서도 굉장히 막 순탄하거나 그런 관계가 아니고 고민이 많고 힘듦이 많았던 관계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은 정말 서로에게 좀 중독돼 있는 것처럼 너무 좋아하셨고, 그래서 어렵지만 이 관계를 쭉 이어오셨는데, 마지막 카드로 봐서는 상황, 경제적인 문제, 커리어적인 문제, 어떤 상황의 문제로 인해서 결국 이 힘듦을 극복하지 못하고 헤어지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이게 가운데 제가 데빌이 나와서 그렇게 헤어지셨지만 너무 힘들다, 이 사람 놓기 힘들다, 이 사람 있기 힘들다 이러면서 지금 서로가 그렇게 지내고 계신 게 아닐까 싶거든요. 어쨌든 헤어졌을 때의 상황은 두 분이 너무 싫어서라기보다 싸워서라기보다는 조금 상황적인 문제, 이렇게 극복하려고 했지만 극복하지 못했던 어떤 문제 때문에 헤어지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헤어질 당시 우리 4번 분의 상대방 분은 어떤 마음 상태, 어떤 심경이셨을지, 어떤 상황이셨을지에 대해서 세 장의 카드를 셔플해봤어요. 와, 4번 분의 상대방 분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 이 관계에 대한 집착도 있었고 소유욕도 있었고 4번 분에 대한 소유욕도 심하셨고, 정말 놓기 힘들다라고, 이 관계 정말 놓기 힘들다, 이 사람 정말 놓기 힘들다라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셨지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아, 이 관계 놓는 게 맞지, 그래, 이 관계는 더 나아가봐야 서로에게 힘들 뿐이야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 조금 마음 정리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던 것 같아요. 많이 힘드셨네요. 4번 분들에 대한 소유욕, 욕심, 이게 놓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마음, 여기 데빌카드랑 좀 연관돼서 놓기 굉장히 힘들어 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놓으셨고, 놓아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스스로 정리를 하셨는데, 그럼 현재는 어떨까요, 이 사람? 이렇게 정리한다고 했지만 이 사람 정말 정리했을까요? 아니면 후폭풍 왔을까요? 라고 제가 세 장의 카드를 셔플해 봤어요.
자, 우리 상대방 분은 뭐 여러분들도 예상하셨겠지만 그렇게 쉽게 놓지 못하셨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고민, 엄청나게 많은 생각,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막 하루에도 막 몇 번씩 4번 분들을 생각하면서 이 관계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관계는 끝났다, 끝났다 스스로에게 주문 외우듯이 하셨지만 결국에는 이게 마지막에 데스카드가 아니고 이 펜타클 카드가 맨 마지막에 나와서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아직도 이거가 연관이 돼서 못 놓고 계신 거라고 보이거든요. 못 놓고 계신 것 같아요. 4번 분들에 대한 마음, 이 관계에 대한 마음을 놓지 못하고 계시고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후폭풍이 진하게 오신 거죠. 막 정말 너무 힘드신 관계를 정말 힘든 시간 보내셨던 것 같아요. 4번 분의 상대방 분이, 4번 분도 물론 힘드셨겠지만 상대방 분 정말 힘든 시간 보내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해서 아직도 많이 미련과 어떤 집착, 소유욕, 희망 이런 걸 아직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후폭풍 많이 오셨네요. 그러면은 제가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앞으로 그러면 우리 두 분의 관계 흐름 어떻게 될까요? 추가 카드를 마지막에 메시지 카드가 왔어요. 메시지 카드가 나왔다는 건 소식을 전하실 것 같거든요. 굉장히 이 관계에 대해 어느 순간 갑작스런 막 주체할 수 없는 감정에 의해서 이 관계를 놓을 수 없다라고 스스로 막 진짜 많은 생각을 하셨지만 갑작스러운 어떤 관계, 갑작스러운 어떤 감정에 의해서 연락을 하실 거라고 보여요. 네, 정말 두 분이 싫어서 헤어지신 게 아닌 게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이. 그래서 우리 4번분들 뽑으신 엔셀엔서도 opportunity가 나와서 어떤 기회가 오고 있지 않을까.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상황적으로 헤어졌다는 게 제일 솔직히 마음이 아프잖아요. 싫어서 헤어진 게 아니니까. 다시 두 분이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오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그래도 마지막 4번 분들 리딩이 좀 좋아서 느낌이, 상황이나 느낌이, 제가 좀 오늘 좀 리딩을 좀 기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4번 분들은 상대방 분 연락 주실 것 같고, 지금 후폭풍 굉장히 진하게 오셨고, 두 분은 서로가 서로를 놓지 못하는 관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기회 오시면 잘 잡으셔서 다시 이 관계 새롭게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4번 분들 리딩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